녹화하려고 이거 화면 세팅하는 동안 이게 움직이네 또. 지금 오늘 세 종목 건드렸는데 이제 세 종목에서 수익 쌓고 나오고 그중 하나가 TDS 팜인데요. 요게 종목이 좀 끼가 있다 싶어 가지고 트레이딩을 했고, 일단은 조금 잠깐 봐볼까요? 아이고 아이고, 이거 뭐가 눌러졌냐? 왜 안 바뀌어? 일단 넥스트 바이오에서 오늘 트레이딩 한 게 요렇게 진행이 됐고, 요즘 시장도 좀 퐁당퐁당인데 제약바이오 쪽에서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고, 그죠? 지난번 뭐 라이브 방송 때 얘기했던 미국 생물보안법 그리고 금리 인하 이슈로 인해서, 그죠? 제약바이오 쪽에서 훈풍이 돌 가능성, 그래서 연속성 있게 움직일 가능성, 뭐 이런 얘기를 주말 라이브 방송에서 했던 것 같은데, 다시 보기도 있습니다. 네. 그 뒤로 뭐 개별 이슈랄지 뭐 기타 등등, 무슨 이유를 갖다 붙여서건 지금 제약바이오가 오르고 있죠. 뭐 기술 이전이랄지, 그죠? 그래서 그 흐름의 연장 속에 있는 것 같다. 네. 그래서 넥스트 바이오 오늘 모니터링 하다가 좀 마음에 드는 상황이, 내가 마음에 드는 상황, 그냥 단순히 패턴이 아니라 제가 트레이딩의 원칙 요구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합당이 될 때 트레이딩을 하려고 지켜보다가 넥스트바이오 거래를 시작을 했고, 다행히 큰 폭으로 좀 수익이 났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샌즈랩이라는 종목인데, 이렇게 잠깐 이제 먹을 구간이 있겠다 싶어서 잡았는데 이게 물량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덩달아 다 던져버리면서 익절했던 그런 흐름이고, 그리고 이제 TDS 팜 같은 경우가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, 지금 녹화 버튼, 이제 녹화 세팅을 하느라고 제대로 못 잡았어요. 그래서 지금 일단 선발대만 넣어놓고 있는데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? <laughs> 자, 아무튼 뭐 지금 선발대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원래 그 전에 잡았어야 되는데, 아이고 이게 놓쳐버렸네. 예, 일단 뭐 아니다 싶으면 저거 던지고 말고요. 일단 지켜보겠습니다. 네, 요즘에 뭐 딥페이크 테마 관련주랄지, 그리고 시추 쪽에서 일부 조금 소형주들 움직임이 있고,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대표 종목이죠. 시추 관련주에서는 있고, 그리고 제약바이오 주 중에서도 좀 끼있는 움직임들이 있고 해가지고 이제 특정 시점에서 트레이딩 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제 바닥권이나 역배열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매물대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다. 그래서 거기다가 뭐 시가총액까지 낮은 종목이라면 더욱 휩소 구간이 심하게 발생이 되죠. 그래서 이제 더 확고한 원칙을 지켜가면서 좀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. 네. 또 어떻게 보면 확고한 원칙을 지키고 자기의 주력 매매를 지키면, 주력 매매 방식을 지키면 또 수익폭도 뭐 나쁘지 않게 그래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좀 종목들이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제가 뭐 성벽 오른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죠? 단타 잘하는 법 시리즈에서도 오래전에 얘기했듯이, 네, 그런 부분들이 지금 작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좀 두들겨 맞으면서 올라갑니다. 네. 그래서 좀 많이 접히고 접히고 그런 경향이 있는데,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슈팅 쏠 때는 쏜단 말이죠. 그게 중요하죠. 그죠? 그래서 조금 더 면밀하게 시장을 보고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을 해서 잡는다면 또 어찌 보면 수익 쌓기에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. 물론 퐁당퐁당이긴 해요. 그죠? 그래서 조건에 맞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그냥 올라가디 말디 버려버리고, 이거 선발대 들어가 있는 거 그냥 위에다가 걸어둘게요. 이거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요거 그냥 치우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냥 <laughs> 그래도 좀 신중하게. <laughs> 이게 대충 하면 안 돼요, 트레이딩을. 예. <laughs> 그래도 뭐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에이씨, 가져가 그냥. 아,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아깝이다. <laughs> 선발대는 이렇게 <laughs> 정리하고요. 아이씨, 됐습니다. 뭐 챙긴 게 있으니까 됐고. 아, 녹화가 더 중요해. 방송이 더 중요하다고. <laughs> 잘 가라. 그런 부분들을 좀 지키면은 괜찮지 않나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샌돌파는 사랑이라는 거, 네, 샌돌파는 상황이고, 이제 이 방송이 보자. 원래 유튜브까지 공개하려고 지금 찍고 있는 건데, 이 돌파를 좀 많이 하시잖아요. 특히 이제 돌파가 아무래도 빠르게 수익이 나고, 그죠? 아무래도 뭐 여타 다른 매매보다 뭐 상따와 뭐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? 물론 뭐 단순히 수익폭만 봤을 때는 어떨 때는 뭐 상따가 더 클 수가 있고 다음날 갭으로 시작해버리면, 그죠? 그리고 단타를 하시면서도 수익폭을 좀 못 가져가는 스타일이라면 뭐 빠르게 수익은 날지언정 그만큼 또 짧게 수익 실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. 그래서 항상 그 부분이 중요한 건데, 이제 손익비라는 거잖아요. 이게 장세가 좀 안 좋으면 아무래도 평상시보다 끌고 가는 거, 그리고 뭐 한 번 더 할 수, 더 확신을 가지고 한 번 더 들이댄다랄지 그런 것들이 생기는데, 이제 퐁당퐁당 하는 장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거기다가 뭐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이 많다, 뭐 그랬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평상시보다 조금 더 빨리 차익하고 합니다만, 그래도 그게 평상시보다 짧은 거지 그냥 완전히 짧게 그냥 틱틱이로 나가는 건 아니단 말이에요. 이 손익비가, 주식하면서 손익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이것은 모든 매매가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럴 때는 비교적 적게 읽고 자기가 수익, 기대 수익, 자기의 주력 매매 방식의 기대 수익보다는 당연하게도 덜 잃어야, 그죠? 수익을 쌓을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데이 트레이딩 뭐 이런 장중 단타 영역으로 들어왔을 때는 그게 더 이제 좀 심하고요. 왜 그러냐면 이제 빨리 확정이 나니까 비교적 다른 매매들보다 뭐 하다못해 단기 스윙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당일에 뭐 짧게는 몇 분, 길게는 뭐 1시간 내로 이제 결판이 나는 거기 때문에 뭐 당일 내에 어쨌든 결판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손익비를 맞춰놓는 주력 매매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 표현하기로도 잘 잡은 종목이나 먹을 종목들은 그래도 뭐 2% 3% 이상은 좀 먹어줘야 뭐 4% 5%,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넥스트바이오 같은 경우는 한 그 정도 선으로 한 4, 5% 먹고 그리고 한 3% 정도 이렇게 차익을 챙긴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면 만약에 뭐 중간에 하나 손절을 하더라도 수익이 남는다는 말이에요. 그죠? 뭐 말도 안 되게 오버베팅 하는 게 아니면, 그죠? 그런 것들이 특히나 더 중요하고, 그러기 위해서는 잡을 때, 매수할 때 잘 잡아야 되고요. 그리고 종목 선정이 중요하고, 그런 것들을 행할 수 있으려면 아무래도 이제 매매 관점이죠. 매매 관점. 네, 매매 관점이라면 이제 매매 관점. 매매 관점이라면 이 안에는 일단 간단하게 봤을 때는 두 가지죠. 종목을 선정하는 기준, 종목 선정 기준, 그죠? 종목 선정하는 관점, 그리고 매매, 매수, 매도, 그죠? 예. 요게 매매 관점. 예. 그러니까 종목 선정하는 과정에서는 왜 그 종목을 선정을 했나, 그 방향성이 있어야겠죠. 그죠? 그 방향성. 그래야지 그 다음인 매수 매도를 전략을 짤 테니까. 예. 그죠? 예. 왜 이 종목을 매수를 했고, 뭐 시장이 어떤 상황에서 이 해당 종목이 차트가 어떠어떠한 상황이다. 뭐 소위 얘기하는 뭐 준비가 된 종목이다. 그런 말씀을 자주 드리는데, 뭐 슈팅을 돌파를 보낼 수 있는 큰 시세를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종목으로 기술적 분석이 된다. 예, 기술적 분석. 그죠? 예. 그런 것들로 이어져야 되고, 그거를 볼 줄 알아야겠죠. 그죠? 그 다음이 이제 이 매수 매도인데, 보통 이게 너무 거꾸로 돼 있어요. 이게 전혀 없는 상태로 매매 관점이나 종목 선정, 기술적 분석 이게 없는 상태로 매수 매도만 해서 수익을 내기가 어렵고, 혹시라도 잘 잡은 종목이 있더라도 자기가 잘 잡은지를 모를 테고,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차익을 또 실현해야 될지 그런 기준조차도 당연하게도 없어지고, 그러다 보니 이제 악습관, 악순환으로 가게 되는데, 수익은 짧고 손절은 길어져 버리는, 그죠? 또 때때로 너무 종목과 사랑하게 되고 안 좋은 것들이 다 이제 들어가 버리는 거죠. 예, 그러다 보니 당연히 손익비가 안 맞아지고, 네, 그렇게 되는 이 악순환인데, 이거를 바로 잡기 위해서는 매매 관점을 가져야 돼요. 그죠? 그날 시장을 보고 오늘은 어떤 상황이다. 뭐 예를 들어서 제약바이오의 상황이다. 혹은 뭐 딥페이크의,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보면 뭐 딥페이크의 상황이다. 그래서 뭐 신규 상장주의 움직임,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의 움직임이 좋다. 뭐 이런 것들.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. 역배열에서 올라오다 보니 중간중간에 막힌다. 이런 부분들. 네, 그래서 좀 슈팅이 나오면 차익을 가져가는 게 평상시보다 좀 더 빨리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고, 오히려 그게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. 그죠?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 속에서 종목을, 차트를 보고 종목을 선정을 해서 이 차트에서 어떻게 매매를 할 것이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센돌파로 매매를 할 것이다. 센돌파를 놓쳤다면 센눌림으로 할 것이다. 혹은 상한가를 갈 종목이면 정상 매매로, 정석 상한가 매매로 이 종목은 잡을 수 있겠다. 그러면 기다리고, 오히려 더 높은 상황에서 기다리고, 뭐 이런 매수에 대한 전략적인 시나리오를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거기서 확률 싸움이 되는 거고, 헛손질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. 헛손질을. 근데 그게 안 되면은 매수 매도만 그냥 계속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하다 보니까 거기서 당연히 이제 손실 날 확률이 높아지니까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또 추가로 계속 낮은 확률에서 계속 베팅을 하게 되고, 그러다 보니 이제 손실은 확정적으로 계속 쌓여가고, 그러다 보면 멘탈이 깨지고 그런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죠. 그러니까는 무조건 이제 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게 되고, 매매 횟수나 종목, 특히 매매 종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면 무조건 질 확률이 높아진다. 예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길 수 없는 환경으로 계속 자기를 몰아넣게 되는 거단 말이에요. 네, 이길 수 없는 환경으로, 네, 계속 불리한 상황으로 자기를 몰아놓고 이제 좀 처절하게 가는 거죠. 처절하게. 예, 그러다가 이제 만약에 시장이 좀 받쳐줘서 상당수의 좀 쏘는 종목이 추가적인 상승을 또 시원하게 주면 조금 복구되거나 뭐 양전해서 다행이고, 근데 그 잠깐의 그 양전은 그날에 뭐 조금 운이 따라서 양전이 된 게, 수익 양전이 된 게 결국에는 그냥 그 하루 버틴 거밖에 안 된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어차피 다음 날에도 같은 사람이 하는 거니까 같은 행위를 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계속 노출이 돼 있어요. 그거를 이제 완전히 바꿔내는 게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저도 항상 그런 부분들을 강조하고, 그거를 바꿔내려면 제대로 된 방향을 알아야겠죠. 그죠? 제대로 된 방향성. 이게 정말 중요해요. 네. 이게 이 제대로 된 방향성을 딱 잡고 거기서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거기서 겪어야 돼요. 거기서. 예. 그래야지 이제 자기가 매수하고 매도한 게 왜 잘했나 실수했나 이게 파악이 되거든요. 그러면 실수한 부분을 이제 또 교정하거나 없애야 될 거 없애고, 그죠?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자기가 확률 높게 접근할 수 있는 상황만 남겨두는 게 되거든요. 예. 그게 저는 이제 센 돌파, 센 눌림, 정석상한가, 정상매매 다 센매매인데 센매매만 이렇게 남겨둔 거거든요. 저는 장중 데이트레이딩 할 때. 물론 처음부터 세 가지는 아니었고 처음에는 센 돌파부터 시작이 됐고 저는 네, 그러다 보니 하나하나 추가가 된 건데, 어쨌든 그 올바른 방향성 안에 놓여져야 시간도 아끼고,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현금을 놓고 하는 거잖아요. 현금도 아낄 수 있다라는 거죠. 악순환으로 계속 가면 결국에는 이게 아파요. 계속 까지고 결국에는 손실로 귀결이 되거든요. 네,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너무 많은 지금 자꾸 손실이 난다면 바로 그냥 다 인출하시고 심리적인 부분을 살짝 건드릴 수 있는 정도의 시드, 그거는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죠. 자기가 이 돈을 넣고 하는데 손실 나면 기분 나빠. 그 정도의 소액, 그 사람마다 뭐 200일 수도 있고 500일 수도 있고 뭐 700일 수도 있고 뭐 다르겠죠. 그죠? 네, 무조건 1000만 원 이하로 하시고요. 네, 어차피 이제 방향성 안 잡히거나 혹은 방향성을 잡아가는 과정에서도 이게 손실이 날 수가 있단 말이죠. 시행착오 하면서 이게 뭐 뭐라 해야 될까? 좀 말 그대로 퐁당퐁당 좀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그제 퐁 하고 수익 나고 당하고 손실 날 때 당을 왜 났는지 그 당을 없애면 퐁퐁퐁퐁 하고 갈 수 있다. 퐁퐁퐁퐁 당 퐁퐁 당 퐁퐁퐁 당 당당 퐁퐁퐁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단 말이죠. 아시겠죠? 그렇게 계속 이제 확률 높은 곳에서 확률 높은 상황에서 확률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, 확률 높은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그 관점을 갖추는 게 바로 주력 매매다. 저는 오늘 뭐 특유의 제 다 매매가 나온 거죠. 요것만 하는 거죠, 결국에는. 네. 그리고 요즘에 뭐 장세가 아시다시피 조금 뭐 들쭉날쭉 하니까 요대로 이제 그만하는 거고, 그죠? 네. 그렇게 또 지켜나가는 거고. 네. 그러니까 항상 그런 부분이란 거 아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요즘 같은 시국에는 뭐 미장도 뭐 당연히 중요하고요. 이 지수 일봉상 위치를 조금 면밀하게 장중에 좀 봐야 되고, 지수 상황도 어떻게 움직이나 분차트나 당일 시장 등락률 추이 차트를 통해서 지수 움직임도 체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평상시도 마찬가지고요. 몸에 배워 놓으시면 길게 봤을 때 무조건 자신에게 유리한 점으로 작용이 될 겁니다. 또 그것을 이용한 눌림 트레이딩이나 이런 것도 있거든요. 네. 네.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, 그리고 뭐 또 남길 얘기들이 있거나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고요. 트레이딩은 항상 확률 높은 상황, 주력 매매 관점을 갖춘 상태여야지 반복적으로 실력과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점 항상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